<laughs>
아, 뭐 좀 쌀 수도 없고, 이거, 씨.
갔다 온나.
쌀파 안 보인다.
오케이.
파밍 해야 될까, 애매할까.
저기 딱 안 보인다. 오케이.
여기 많이 내렸네.
왼쪽에 겁나 많아요. 왼쪽에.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돌면, 오른, 오른쪽에는 거의 쌀파.
아, 정관아 또 벌써 배고픈데? <laughs> 씨.
어, 요즘 쌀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아, 좀 시간 됐나?
그니까 벌써 배고프다. 씨.
배가 고프다고요?
어, 자기장 가까워.
와, 원 바로 앞이다.
아, 시간 좀 됐나요?
그,
자기장 good.
아, 근데 거기 찌개 맛있었어.
어, 찌개가 괜찮았어. 나 그것 때문에 속, 속 풀었잖아.
왜 전 안 사줘요?
<laughs> 씨.
나 왜 안 주냐고. 나 왜 안
아니
나 왜 안 줘요?
사줘?
저기 울산 형들 오늘 또 올라와갖고 그쪽에서 만나서 먹었지.
어떤 새끼가 쐈어? 어떤 새끼요?
뭘 어떤 새끼야? 형들인데.
헉!
너, 너냐?
놀랐다.
뭐?
너가 쐈냐?
아니 형들이 사줬어.
형, 형들이 샀대요, 형.
아니, <laughs> 누가 총을 쐈다고 나한테. <laughs> 어떤 새끼냐고 그거.
아, 쌌다고?
야?
아, 우리 쏠 사람 몇 명 없잖아요. 현웅이 형이랑. 현웅이 형.
너도 한 발 쐈으니까 나도 한 발 쏴도 되냐?
누가 누가 쏘는 거야?
참,
사구팔
야, 엠피파이브 어때?
개 좋아.
아,
있는 집도 위로 나올 수 있지 않아요? 못, 못 가나?
위로 나올 수 있냐고?
그, 저, 지붕 못 타요, 거기.
몰라? 탈 때 안 보이는데?
오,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어, 밖에서 밖에 발소리, 밖에 발소리.
들어온다니까.
기절.
나이스.
나이스.
기절해, 기절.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핑, 핑만 좀 찍어줘요.
기절이니까.
나 어디, 어디 봐야지 몰라, 나.
어. 어.
칠십오 방향, 백 방향. 나무 뒤 하나. 한 발.
이 나이스. 이거는 기절 사망.
예.
어, 확킬 낸 거야 그냥.
백방향이라고?
기절.
나이스.
나이스.
너도 죽어 그냥.
오케이. 나이스. 이런 거, 이, 이, 이런 거 확킬 찍어도 돼.
야, 이십 방향. 방향.
이십 방향, 이십 방향?
방향. 터진대. 그 뒤쪽 나무야. 컷.
끝.
뭐야?
나이스.
다 잡노.
너무 잘하는데?
오. 오.
쩐다.
뺏어 먹자. 뺏어 먹자.
죄송합니다.
아이템부터 먹자, 아이템.
근데 또 올 수도 있다잉.
예.
아니, 없, 안 오지.
비켄디는 한 팀 끝나면 또 와.
안 오지. 우리가 끝이라. 왼쪽에서는 안 오고, 오른쪽에서
여기 삼배낭, 카고팔, 엠포.
먹을 거 많다.
여기 뭐, 얘, 얘, 얘 완전 개부자예요, 얘.
줘?
나 있는 거 개부자, 나 있는 거. 없는 게 없어요.
그러네.
큰 마을에서 다 털고 와가지고.
오케이.
오빠 여기는 기다리면 온다니까. 대, 대탄이 없네.
쪽방향 소리 나지 않았어.
팔 배네? 쏜다, 쏜다, 쏜다. 왔다, 왔다.
이것 봐. 한 팀 끝나면 한 팀 또 온다니까.
칠십오
어,
어, 뭐야.
방향.
뭐야?
누구야?
칠십오 방향.
정관이? 살릴 수 있어? 말, 빨리 말해.
어, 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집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 층.
여, 그 제호 연막 뿌려줄 테니까 웬만하면 네 위치 걸렸으면 빠져. 붙었네. 잠깐만. 정 붙었다. 왼쪽.
기절. 살려줘.
기절한 거 죽었, 기절한 거.
내 앞에 하나, 그, 앞에.
끌 끌 끌 끌 끌 끌 끌 끌.
그, 그.
이것 봐.
그,
한 팀 끝나면 또 온다니까.
와.
또
방금
근데 이쪽에서 왔어.
쐈다 누가.
쏜 거 아니야?
또 쐈어.
방금 쏜 거 맞죠?
어.
어, 쏜 거야, 쏜 거야. 말이 안 돼.
이거 빨리 빨리 파밍하고 들어가야 돼.
같은 곳에서 왔어, 미친 새끼들.
그래.
제, 제, 제 티밍이.
존나 천천히 들어와, 와.
어, 티밍이야?
내가 비켄디를 얼마나 했는데.
원 바뀌었어, 원.
어, 우리
카고팔 지붕, 카고팔 지붕, 집, 지붕, 지붕, 빨간 핑 지붕, 빨간 핑 지붕.
일로 차 한번 지나가, 차 지나갔네. 우리 전방에, 앞에
밀,
집, 지붕에 있어, 지붕에.
차,
어, 오케이 오케이. 밀자 이거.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어,
그러지 마.
어, 가서 밀어.
밀 밀자.
푸시해서 밀어. 어.
얘네랑 싸웠나 보네. 아, 왼쪽
지붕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왼쪽 저기.
왼쪽도 있다.
어, 우선
이거 창고 집 아니에요. 파란 핑.
어, 일단 야,
파란 핑 지붕이야, 파란 핑.
집으로 들어와.
붙어, 붙어. 일단, 어, 일단
집으로 붙어. 여기 많이 싸웠거든? 시체 많아.
파란 핑 지붕.
이거 밖에 있으면 양각이다. 빨리 붙어라.
음. 이거 어떻게 할래? 저 집에 있는 애들 밀래 아니면 몇 마리인지 모르는데.
아니야, 야, 여, 여, 이 집 잡고 아까 오른쪽, 왼쪽 소리 난 거. 아, 앞에
왔네. 기절.
돌 뒤.
죽여 죽여 죽여.
Heal, heal, heal. 피 좀 채울게.
뭐 죽였어 그냥?
끝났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냥 죽인 거야.
한 명 왼쪽 돌았다. 조심해라. 좀, 한 명 왼쪽 돌았어.
이거 끝났어, 끝났어.
바깥쪽에 바깥쪽에 있는 거?
아, 확인, 확인.
어, 어, 왼쪽에 있어. 돌 뒤에도 있고, 아니야.
저 엠비사가 죽은 거 아니야, 지금?
돌 뒤랑
오케이.
스마, 스마트핑 바위, 바위.
이거 이것만 막자. 이거 그 이거.
네.
붙는다.
나이스.
기절.
붙었다, 하나, 하나, 하나.
아,
어, 이거 안 죽어? 나이스.
나 살려. 다 잡은 거야? 기절이야.
아닐 거야.
네, 끝났잖아. 끝났어.
밖에, 아, 밖에 확실이야.
바로, 바로 끝.
어, 밖에 끝났어. 우리 집 봐야 돼, 집 봐야 돼.
발, 발소리 누구야?
집에서
야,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들었어.
밖에 확실히 끝난 거지? 빨리 말해,
어.
네, 이쪽, 이쪽은 끝났어요.
말을 해줘.
확실히.
응.
끝났어, 끝났어.
얘네 파란색 쪽일 거야.
조심해라, 발소리 들렸다, 나. 내가 잘못 들은 거 들었어.
그리고 천천히 하자.
쪽인 것 같은데.
이거 피 좀 다 채우고.
왔다, 이쪽 방향, 내 방향. 그 파란핑 방향, 파란핑 방향.
뭐야, 또 있어?
아까 걔네 원래 있던 애들.
아까 한, 더 여기 원래 있던 집. 파란핑 방향, 소리 나. 파란핑 방향 소리.
그래, 발소리 들.
아, 집안 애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야, 이거 우측으로 돌자.
파란핑 쪽으로 하나 붙었었어요.
우측으로 돌자. 우측으로 돌자. 우측으로 돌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얘네 나와 있으니까 우리 집을 밀 거야. 저기 이내 있는데 보이지? 집.
가, 가.
여기 인한 집 밀 거야.
먹고, 먹고.
기절.
Nice, nice, nice. 나 피 감는 중.
예. 집에 있는 거죠, 지금.
폭 같은 거 넣어줘도 돼. 집 안에.
어, 하나, 하나 더.
음악밖에 없네요.
전진, 전진. 정관이랑 나랑 전진.
외곽에 확실히 없다. 들어가면 돼.
응.
일 층 클.
들어와줘, 들어와줘. 니네 뭐네? 다리 왜 밖에 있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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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예, 올라가서 오른쪽 봐.
들어와.
올라가서 오른쪽 봐.
어. 집부터 다 클리어해야지. 여기 기, 여기 어, 어?
없다, 없다.
기절한 거 어디 있어?
없는데?
옥상.
옥상, 그 옥상에 있었어, 옥상에.
아, 옥상?
기절이지?
어.
킬 안 떴지?
어, 살리나 보다 이거.
킬 안 떴어, 킬 안.
이거 집안 지키자 이거. 나가지 말고. 어, 조심 조심. 천천히 천천히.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in circle이니까 천천히 가자.
어. 어, 천천히. 어차피 이거 늦은 것 같아. 벌써 살린 것 같아.
여기 집 옥상에 있다고?
옥상에 있던 걸, 어, 죽었다, 죽었다, 옥상 죽었다.
아, 떴네. 킬 떴네.
맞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쪽 그 부, 부근에 있겠네.
나의
집에 붙는 거 소리 잘 듣고.
뒤에선 안 올 거 아니야? 맞다. 발,
현웅이 형 아니에요?
아, 현우야? 이 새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얘도 원한인데, 이쪽이면? 이쪽이면 원한인데.
오른쪽 창고 봤냐? 위 이 층?
어차피 나갈 때 우리 한꺼번에 몰아붙일 거니까 이거 소리만 다 들어봐. 이쪽 라인
아니, 아니, 오른쪽에 창고 이 층 봤냐고.
이 층 제가 들어갔다 왔어요.
위에, 위에 바- 아무도 없어?
네, 위에, 위에 보고 왔어, 보고 왔어. 아, 이 집 들어올 때 보고 왔어.
폭 날라온다.
어, 이- 여기서 날라온 것 같은데?
나 있던 곳에 들어왔거든.
일 층 날라온 거냐? 또?
모르겠어요. 안으로 들어왔네. 지금 현홍이 형 자리
내 쪽으로 나와봐, 다들.
간. 야, 밖, 이쪽 방향, 밖에.
같이 같이.
밖에 이쪽 방향 소리.
다 같이 한꺼번에 밀 거야. 빨리 나와줘. 빨리 빨리 빨리.
나.
다 같이 움직이. 고고고고. 창고 쪽이라 그랬지.
야, 정면 도로, 도로, 도로.
어, 저기 나갔네 이미.
오른쪽, 어, 오- 오른쪽 집에서 쏜다.
이백십 방향, 이백십 방향.
야, 씨.
아, 이백십 방향 조심.
쟤 한 발. 어, 쟤 한 발 나무 뒤. 계속 뛴다. 우리 얘 잡아야 돼. 얘 혼자야.
아, 존내 쏘네, 씨.
야, 위치 확인 안 돼. 어디로 갔어?
나도 몰라. 집에 들어간 거야?
현홍이 형.
여기 박스 뒤, 박스 뒤.
아!
들어갔고.
어, 현홍이 형 쏠 뻔했어.
어, 어, 어.
안에 들어갔다는 거지?
건물 뒤로, 건물 뒤.
건물 뒤로.
바로 앞에 건물 뒤.
다 같이 붙어, 다 같이 붙어.
보고.
이거는 한 마리니까 그냥 붙어야 돼. 다 같이 네 마리. 끌끌끌.
어, 안에.
한 마리니까 이런 거 펼칠 필요 없어.
어, 쫄 필요 없어. 붙으면 돼.
어, 그냥 다 같이 밀어야지.
어,
빨리 밀어야 돼 이런 거. 우리 양각 맞아.
예.
펼칠 필요가 없어. 조심. 여기도 있을 수도 있어 원래. 근데 우리 자리 노출돼가지고. 저기 뛴다. 이백오십오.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저거 쏜다. 한 발.
어, 발견, 발견.
어, 쟤네 견제 좀 해야 돼.
아, 들어갔어. 안 보여.
음. 쟤네 인인가? 인이구나. 쟤, 쟤네, 쟤네가 존나 힘들겠다 우리 이제. 어, 싸우는데? 아, 집,
반대편 집에
이번,
집 애들?
붙었어.
아까, 아까 저기 집에
예, 여기, 여기 두 팀이네, 여기 두 팀.
어디, 어디가 두 팀?
보이면 그냥 핑 찍어도 돼.
파란 핑?
핑 찍어도 돼, 두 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어, 어, 원 보고 연막 치고 이제 들어가야 돼.
싸웠어.
이제 연막 같은 거 있으면 다 주워놔.
예.
오른쪽 연막 이백사십 방향.
이거 보이면 그냥 쏘면 되죠.
어, 어, 싸, 싸, 싸. 이거 어차피 우리 위치 다 노출됐어.
아, 쟤는 연막 좀 있나?
야, 도핑들 해라. 도핑하고 움직인다.
와. <laughs>
원 어떻게 됐냐? 집이네.
아직, 아직
우리 위쪽, 아, 저거를 오른쪽을, 오른쪽을 밀까?
위쪽, 위쪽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걔네? 얘네 어차피 우리 쪽, 우리 쪽이랑 어 치고받고 싸울 거거든?
오른쪽 밀어야 돼. 어. 어차피 어디로 가든 양각이니까 집을 밀면 힘들으니까 오른쪽을 밀- 아 오른쪽 오른 아 근데 오른쪽 밀어도 아 오른쪽 밀어도 왼
너무 멀어 집이.
오른쪽 보인다.
집 애들이 건, 덤빌 텐데 쏠 텐데.
아, 근데 이게 씨발 너무
능선, 오른쪽 능선에 있어. 능선에 우리 보고 있어 지금. 뭐 나에서 우리 보고 있어요.
음
이쪽, 이쪽. 여기 파란핑 쪽.
최대한
안 건너, 안 건넌가 여기 이쪽.
아, 그럼 안 돼. 왼쪽으로 돌자.
왼쪽
내 왼,
어, 왼쪽으로 돌자.
연막
안 돼, 안 돼.
연막, 연막 깔까요 그냥?
지금 말고 십오 초에 깔아.
오른쪽은 안 돼.
십오 초에.
아, 간.
오른쪽 에스더블유 바로 있어. 우리 능선에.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네.
우리 파란핑 능선에 있어요. 봤어 나.
깔자.
천천히 움직여. 어, 가자, 이제.
저기 화염병 있네. 집, 제 집에 있는 애들 뒤에도 보고 있어야 돼.
얘네가 집으로 붙었나?
어, 그런 것 같아. 집, 집에, 저, 저쪽에 지금, 저쪽에 지금 화염병 터지잖아.
어, 집으로 붙었나 본데? 오케이 오케이
집 잠겼다, 나왔다. 이백십 방향.
오케이.
야, 나온다. 땡겨.
나이스.
오른쪽 달린다. 오른쪽 달린다. 이백삼십오. 이쪽 스마트폰 둘이 있어요.
하나 기절.
네.
둘 기절. 아니다.
원 밖에 킬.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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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끝났네.
그렇지.
나이스.
끝났네. 아이씨.
얘네가 저쪽으로 도와, 돌아서
<clears throat>
와.
겁나 좋았다.
다행이야.
<laughs> 그니까.
쟤네가 붙었.